자, 이제 자궁근종 수술 없이 치료할 수 있냐 이런 질문들 있는데, 물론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저희 같은 사람들이 스스로 질문하고 답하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겠죠. 그 자궁근종은 통계적으로는 어떻게 보면 누구나 다 갖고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근종이 있을 때 꼭 무조건 치료하는 건 아니에요. 그래서 대부분은 경과 관찰, 그게 대부분이고요. 그 다음에 좀 크기가 크거나 위치가 안 좋을 때는 뭐 여러 가지 방법 치료가 있을 수가 있겠어요. 물론 약물 치료라고 해서 먹는 근종 치료제가 나왔어요. 한때 잠깐 유행했던 적이 있는데, 약물 치료는 어떤 근종에 대해서 꼭 좋은 치료 모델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렇게 인공적으로 폐경을 만들거나 어떤 프로게스테론 호르몬을 쭉 장기간 노출시키는 게 몸엔 좋지 않기 때문에 약물 치료는 이제 좀 폐경을 앞두고 있다든지 또는 일시적으로 좀 근종 사이즈를 좀 줄여서 수술을 용이하게 한다든지 이제 그런 목적으로 쓸 수가 있지만, 직접적인 치료 목적으로 좀 쓰긴 조금 아직은 좀 무리가 있고요. 기존에 많이 치료했던 건 이제 보통 수술을 많이 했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90년대 중반에 자궁동맥 색전술이라고 해서 수술 없이 그냥 자궁 근종으로 가는 영양분들을 좀 많이 이렇게 차단해서 치료한 방법도 있고, 그 90년대 말에 하이푸, 이제 고강도 초음파 집속술이라고 해서 초음파 에너지로 근종을 괴사시켜서 치료하는 것도 있고요. 그래서 치료할 수 있는 방법들이 여러 개가 있기 때문에 한번 이제 자기 어떤 그런 요구, 그 다음에 어떤 상태, 이런 게 맞춰가지고 적절한 치료법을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건강한데 내가 왜 임신이 되지 않을까요? 이런 질문도 있는데, 뭐 결국도 말씀드리면 건강하지가 않은 거죠. 어딘가에는 좀 문제가 있을 확률이 좀 많죠. 근데 이제 되게 임신이 안 될 때, 그냥 확률적으로는 여자가 문제가 있을 확률 50%, 남자가 문제가 있을 확률 50%입니다. 그래서 임신이 안 될 때 남편 손잡고 같이 가서 같이 검사를 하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실제 의학적으로 어떤 검사를 해도 별 이상이 없는데 임신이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제 그런 경우는 뭔가 유전적인 어떤 체질이 문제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 면역학적인 문제 때문에 안 될 수 있다고 생각도 합니다. 근데 그런 경우 우리가 명확하게 원인을 갖다가 좀 찾기 어려운 경우라서요. 그리고 좀 답답한 경우도 좀 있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런 경우는 사실 보니까 한방 쪽에 많이 가서 한약 먹고 체질 바꿔서 어떻게 한다 치료를 많이 하고 계시더라고요. 근데 이제 제가 이제 한의학 쪽은 잘 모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명쾌하게 대답해 드릴 수는 없고요. 일단 중요한 거는 이제 임신이 안 될 때는 여자 쪽 문제, 남자 쪽 문제가 1대1이다. 확률적으로. 그러니까 꼭 남자, 여자 같이 한번 검사를 받으시라는 것과 꼭 그냥 차분하게 한번 검사를 갖다가 한번 쭉 진행해 보시고 원인 되는 문제가 있으면 그걸 우선 치료하고 임신 시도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